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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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can't speak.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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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아,
저거 첫, 첫날 보스.
아, 냄, 냄새. 이게 뭐였지?
이거 제가 짤, 짤 순서대로 하면 돼요.
네.
제가, 제가 먼저 할게요.
네.
오케이.
이 번, 나 이 번.
제가 삼 번 혹시 없을 때 갈게요.
네, 네.
네. 네.
자, 일 번 짤.
다음 내가 양꾼이 짤.
오케이.
짤.
조심해.
다음은 법사님.
아, 그 다음 제가, 제가.
이랑 아,
어,
조심해.
어, 어, 오케이.
네, 다음 제가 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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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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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오케이.
저, 저 거울 나온 것도 쟤도 잘라, 잘라야 될 건데.
어, 저,
조심해.
어, 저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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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잡아야 돼.
저 쫄, 쫄 치나요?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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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저 짤.
조심해.
다음, 쫄, 쫄, 짤, 내가 다음.
조심해.
잘라.
쫄 나오면 쫄부터 잡는 거야, 이거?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쫄, 쫄, 쫄부터.
쫄부터 잡아요. 그 다음에.
네.
에, 안전하다.
쫄도 같은
이번에,
제가, 제가 짤, 제가 짤.
스킬을 써가지고.
오케이. 그 다음 제가 자를까요?
조심해.
에, 나,
네.
그 다음 짤.
지금 나 짤, 짤 팔 초 전.
그, 그 다음 제가 볼게요.
나, 예.
네.
잘랐고.
다음, 다음 내가 자를게요.
조심해.
짤.
그 다음 글룸.
쫄 나온다.
저,
조심해.
쫄, 쫄 잡아줘요. 쫄 잡아줘요. 이거 그냥 잡으면 되나, 이거?
두 명 났다, 씨.
그 냄새, 냄새 점사하죠?
냄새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점사, 점, 램 점사.
네.
네.
냄새 점사, 냄새 점사. 오케이.
나이스.
그 다음, 내려가요?
보고, 예, 내려가야 돼.
네.
이게 주의할 게 뭐였지?
그 한 번씩 뭐 퍼트리거든요. 그 밟아줘야 돼.
주변에 뭐 쫄이 나오면 밟아줘야 된다는 거?
밟아주기. 네, 밟아주기, 밟아주기.
예, 밟아주기, 밟아주기.
갈게요.
네.
네.
불러도 올려요?
올려? 이거.
올려, 올려.
네. 네.
예,
어, 빨리 잡죠. 일색 해가지고.
예.
소화불량. 어, 이걸 밟아줘야 된대.
이거야, 이거, 이거, 이게 바닥, 이거, 이거.
어, 밟아줘야 된대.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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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돌진.
돌, 돌, 돌.
밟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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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주고.
아,
아, 좋아요. 진드기.
하나 나왔다.
진드기 나왔다.
안 밟으면 저게 나와요.
아, 오케이.
아, 안 밟은 게 있었구나. 돌진.
돌진, 돌진, 돌진. 응.
밟아줘요. 밟아줘야 돼, 밟아줘야 돼. 밟아줘야 돼, 밟아줘야 돼. 하나 남았다. 또 나왔다. 밟아줘, 밟아줘. 계속. <laughs> 이게, 이게 구토를 하고 다니네, 이게.
딜 하지 말고 계속 밟으라는데.
네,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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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어, 없, 없애주는 게 공,
응. 쫄부터, 쫄부터, 쫄부터. 밟아줘요, 밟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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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줘.
에,
네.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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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어, 이게, 이게 끝이야?
모르면 해야 되는 거고, 쫄 쌓이면.
음. 밟아요, 밟아요, 밟아요. 하나 남았다. 자, 퍼져서 밟아요.
아따, 진짜.
퍼져 밟아, 퍼져 밟아, 밟아. 에, 아, 나 이거 안 밟아져. 안 돼, 안 돼, 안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죽이자, 그냥.
아, 드리블해, 그냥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 드리블해? 오케이.
아, 녹이자, 녹이자, 그냥 녹이자.
멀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어디지? 방향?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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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직진?
삼 년 어렵던데? 삼 년 어렵던데? 이거 삼, 버섯을 계속 쥐, 지우고 있어야 된다 텐데. 외곽에서 그래.
일단 버섯은 저 같은 경우는 해, 해제가 되거든요.
실크님이랑,
그래서 저, 저도 최대한 밟고 정화, 정화로 지우고.
음.
뭐 아니면 얼방, 아, 거, 거, 거북이 뭐 이런 걸.
아까 법사님, 법사님도 아까 센스 플레이가, 예, 버섯 막 많이 밟고 나서 얼방으로 딱 지우고 그런 식으로 하긴
가요? 가요?
네, 가야, 네, 블루 있어요.
갑니다.
블루 킬게요.
네, 꼭.
에.
충격파, 쿨타임. 와, 왜 이렇게 세?
나 지갑 분도.
음.
조심해.
이제 피하는 거야, 이거.
음, 오케이. 충격파. 아, 피하자. 딜 좋다, 좋다, 좋아.
조심해.
고름소화, 고름소화.
어,
아, 이게 질병이 이게 있네. 이거 나도, 나도 움직여야 되나?
어, 쌓이는 거야, 이게. 아, 이게 움직일 데가 어디 있어?
그니까.
조심해.
음,
아, 어차피 금방 사라지긴 하네, 이 초 만에.
음.
와, 이거 좀 많이 쌓였는데.
제가 한번 지울게요. 거북이.
제가 한번 지우고 얼방 쓸게요.
네.
나 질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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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병.
와, 오케이. 일단 꼭 최대한 해볼게요.
설계까지 먹었어요.
힘내요, 힘내, 힘내.
음.
어,
충격파.
조심해.
잘 피하세요.
이거, 이것만, 이건, 이것만 피하면 된다. 이것만 피하면 된다.
이거만 피하면 돼, 이거만 피하면 돼. 아, 나, 나 피해, 피해야 돼.
오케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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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맞았다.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맞았다. 삼 초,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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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나 한 방 맞았어.
삼 초, 이 초, 일 초. 오케이, 오케이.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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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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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요거라.
아, 나이스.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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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근데 아직도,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나도 뭐, 탱은 아무것도 모르겠다, 진짜, 솔직히.
가시죠.
<laughs> 탱은 그냥 가운데만 있었을 뿐.
잘,
저 사람들은 스탯 하나하나 올리는데 최선을 다하잖아요.
나 최선 다하고 싶다. 잠깐만, 저 버프 좀 할게요.
진짜 상위권 애들은 캐릭을 몇 개 돌린다는데 그 하나 하나 다 몰아주려고.
아,
나도 다른 법.
아, 나 음식인데, 음식 있는데, 나 음식 드릴까요?
음식이라도 없나?
가서 거래 주시면 음식 줄게요.
오케이, 저도 그냥 이번에 다 먹고
거래. 네, 어.
사제도 빡대 빡대 한번 해볼게요. 네.
그래, 쿨딜, 딜만, 딜만 집중해봐요.
네.
준비됐어요, 다들?
네.
위치를 좀 이렇게 여기 해골에서
크게 크게 들라고. 네.
쪼를 이제 어차피 따라오니까 슬슬슬슬 움직이면서 계속.
응. 그럼 내가 최외곽으로 천천히 계속 돌게요.
네.
어, 어.
오케이, 가요.
그래. 어. 그리고, 그리고 이제 바닥 깔리는 원형을 옆으로.
갑니다.
고고고고. 빡대.
빡대, 빡대, 빡대.
블러드,
블러드, 블러드, 블러드.
불러 불러 불러. 빡대.
어. 바닥 깔거든. 원형.
오케이, 다 뭉쳐서 지우고.
같이 같이 해제 같이 해제.
어, 어,
오케이, 지워줬고. 일로 와, 자식아.
바닥.
피해 환영 나왔다. 피해 환영, 피해 환영. 피해 환영, 피해 환영.
네, 까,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어.
좋아, 좋아, 좋아.
바닥, 바닥, 바닥. 뭉쳐, 뭉쳐, 뭉쳐,
오케이, 다 해제 해제
바닥 아직 안.
뭉쳐.
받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쳐, 고쳐.
지워줬고.
어, 지워졌고.
정면 피해요. 방출.
조금, 조금 더 이동.
오케이.
둘, 둘.
오케이.
뭉치고.
아,
지워졌나? 오케이, 지워졌고. 아, 지워지자마자 버프가 좀 지워.
방출.
피해 환영 나왔어요. 피해 환영, 피해 환영. 피해 환영, 피해 환영.
아,
어.
다시 네이드.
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더, 거의 다 왔어.
음.
좀 더 이동, 좀 더 이동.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호자 넘어가.
오케이.
오케이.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오케이.
방출,
같이,
네, 같이.
방출.
다 같이 지우고, 다 같이 지우고.
어, 어.
아,
방출 피해요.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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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이거 잡으면, 저 피해 하나 잡으면 된다.
피아니 어딨어?
피해 아니야?
정화의 빛, 정화의 빛.
이거 같이 봐야 돼요.
어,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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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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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피해 완전
왔다, 피해 하나 나왔다.
피해 환영 나왔다, 피해 환영.
나왔어. 나왔다.
네, 날리고 있어, 날리고 있어, 지금.
좀, 좀 더, 좀, 좀 더 끌고 가자.
성광, 성광 날리고 있는데. 거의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하, 피해 하나 더.
피해 환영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 성광꿀이네, 성광꿀이네.
이거 잡으면, 이거 제가 잡으면 죽.
왔다.
네?
이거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이거 잡으면 돼요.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아싸, 씨.
아,
<laughs>
아,
이거구만.
아,
아, 딜러도 공격했어, 딜러, 딜러.
간단한 딜러로 죽이네.
아, 그러네요.
그래.
아,
우리가, 우리가 공략을 몰랐는 거예요.
그래, 저 공략이 안 맞았어.
어, 어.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저희, 저기, 다음 주
네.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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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토요일 날 제가 또 모을게요.
네네네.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상자.
상자 열어요.
네, 수고 많으셨어요.
상자, <laughs> 상자 어딨어, 상자.
<laughs> 아, 상자 먹어요.
여기.
그러면 우리, 저기 뭐냐, 이거, 레이드, 어, 나, 참, 가죽 삼백사십오.
어, 장신구 나왔다.
아, 가죽이네.
어, 장신구.
장신구 나왔다, 장신구. 어, 장신구다.
장신구 나왔어요? 오, 축하드림.
네.
축하, 축하.
다음 주 토요일 날 아홉 시에 봬요.
네, 알겠습니다.
예, 다들 쉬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